자, 오늘 은 직원 들 따라 자 시내 에 있는 음식거리 에 나와 있 습니다. 아니, 평상시 때먹 고, 싶었던게있 으면 그걸 먹 어? 응, 야, 너네둘이 하노이 사람 이 잖아. 자기 <laughs> 쓰요. <laughs> 다시 빼. 괜찮아. 있어 케. 있어 케. 어 이거 한국이나 베트남이나 결정 장애들이 있어 이거. 사실 여기 우리 처음에. 그러니까. <웃음> 나 그럴 것 같았어. 야 하노이 사람들 어떻게 해결해 봐. 그냥 가 아무데나 앉아도 돼. 괜찮아. Nè cái má, đứa cái sáu trăm cái là má. ơi, oh. chị, ơi. Chị, chị ơi. No, no Lớn no, no. tuổi đấy. Lớn tuổi rồi. tuổi rồi. 49 tuổi no, chị. 49 tuổi. chị. Friend, friend. <laughs> friend. Bạn này bạn Same gì? <laughs> <laughs> <friend. cười> rồi.

나 먹어도 되지? 랠리 랠리 먹어도 랠리 되지? 섞어 먹으려고. 오, 이게 한국 스타일이야. 이 t s 이게 한국 스타일이야. 코리안 스타일. 자. 亲,亲,亲. 어, 모, 타이, 바. 모, 타이, 바. 요. 하이, 바. 요. 하이, 바. 요. ba o o o o o o o ba tai ba yo hai yo ok ai mua xiu mua đây bò này tôm này mau này Ốc hương này mực trứng này sò huyết này mực bạch này mực trứng này. mực hấp ngon lắm ăn từ từ luôn 자이 음식은 우리나라로 치면 약간 백합 같은 건데 좀 사이즈는 좀 작아요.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술안주는 딱이에요. 약간 계피향도 나고 조개 비린 맛을 잡으려고 다양한 양념들이 돼 있는데. 어, 여기 파인애플도 있고 계피도. 음, 상당히 술안주를 술안주로 좋아. 맥주거리 가면 사람들이 저기 앉아가지고 아. 계속 뭐이게 까먹어. 아. 이게 이거였더라고. 맥주거리 여기 음식거리. 음, 조용하고 좋은데여기 아니 딴데 가면 맥주거리 가면 사람이 너무 많잖아. 응. 여기 조용한데까여기있다가 손. 응, 음, 무조건. 음,

두개보다는 양념이 덜돼가지고요 어, 소스를 같이 먹는게 괜찮아요 이거는 양념이 얘보다는 덜해 어. 약해 약해? 약해. 음. 그래서 약해. 얘는 음. 얘는 뽑아가지고 얘랑 같이 먹으면 괜찮아요 어렵죠. 응 맞아 음 이렇게 찍어서 아, 그리고 소매간장 자, 괜찮아. 내가 저기, 하, 동생을 위해서, 코리안 스타일로 한잔 말아줄게. 맥주만. 맥주만? 도전해봐. <laughs> 괜찮아. It's okay. 믿어봐. Believe me. It's okay. 비싸서 많이도 못 줘. <laughs> 좀만 조금만. <웃음> 오케이. <웃음> 자. <웃음> 자, 컴백, 이제. 컴백. 컴백. 자. <laughs> 아 좋다. 안 쓰지 괜찮지? 있어, 야아주 맛밖에 안 나. 이있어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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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남자 야 와. 여동생 누가 커요? 너희들 맨날거 물어보더라. 하 남친. 어렵지. <laughs> 내 사회생활을 위해서는 <laughs> 화가더 이쁘다고 해야 되고. 어. 다 이뻐. 더 이뻐? 미안해. 미안해. 동생이 이쁘네. 아무 안 야, 하도 이뻐. 홍콩. 홍콩. 아 이게 우리나라로 치면 응. 그 돼지 양념 돼지 갈비에 물넣그 그러니까 국물 넣어서 고고고. 어 그거 어, 맛이라고 고운 돼지 한번 먹어봐. 베트남에서 어. 만약 분자라고 하면 하노이 떠올릴 것입습니다군자라고 하면 하노이 음식인가? 분자가 어. 군자가? 어. 그 전통 음식입니다. 아 하노이 전통 음식인 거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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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자 그럼 한번 먹는 법을 보여주세요. 고애 하, 안 오이, 안 오이, 자, 오 자, 아, 이렇게 야채를 넣고, 한꺼나요 고수 하나 넣고, 알아 들어서, 콩콩콩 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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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콩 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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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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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펑,

<놀람> 완자가 약간 짭짤하면서 야채랑 분이랑 같이. <놀람> 음. 아 이거 너무 잘 가져왔다. <놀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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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몇번 로컬 식당을 다니잖아. 그, 나 개인적으로 이제 퇴근하면은 돌아다니면서도 그 시장 가잖아요. 저, 저, 저. 술을 딱 시키면 얘는 있는데 얘가 없어. 그래서 내가 오늘 가방에 다가 <laughs> <laughs> 나 언제 결혼하고 싶어? I want, I want to marry. 25. 25? 이제 3년 남았네, 3년. <웃음> 자, 희에는? <laughs> <티에나>? 28. 28. 아, 그냥. 자, 자하고 집. 자하고 집 있는 사람한테, 오케이. 자, 이게 솔직한 거야. 솔직한 거야. 자. 저는 언니 생각해요 어떻게? 거짓말. 내년. 너 내년에 가야 되잖아. 아니라고. 취소라고. 뭐? 취소야. 남자 친구도있는데너 여기 다 담겼어. 만약 어, 개인 집없더라고 부모님에게 음. 어, 돈 많이 초대 가지. 아 그래? 초대 그게 있더라. 베트남 친구들이 가족들을 워낙. 해외을 하니까 한국에 이제 결혼한 베트남 사람들 많잖아 돈을 벌어서 집으로 많이 보내줘 집으로 희애는 음. 돈 벌어서 집에 돈을 보내주고 있어? 응돈 월급 받아서 집에 다 송금해? 아닙니다 <laughs> 뭐야 고향에다가 돈을 보내냐고 아니야? 음 집에 갈 때마다 그때... 아 챙겨서 嗯。Um. <laughs>